오, 이거 뭐야? 아, 로그인 보상으로 천 에프씨를 줬었어? 유이공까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월드컵 최종 사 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조각 대신 이걸 받았는데 차라리 조각을 고를 걸 그랬나. 아직 이만큼 지금 못 갔는데 일단 이 친구들 다 해가지고 한 백오십 개 정도 일단 까볼 건데, 아, 얘가 구십사 개나 있어? 아, 거의 한 오십억 먹는 거 아니야 이거? 야, 진짜 백오십 장이라 그러는지 진짜 뭐가 많이 나왔어. 근데 돈이 진짜 구십사 개나 있으면은 돈 진짜 많이 뜰 것 같은데 이거? 너는 언제 꼈냐? 나머지까지 이렇게 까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아마 얘가 그래도 십억 뜨지 않을까? 잘 뜨면? 야, 근데 이거 은카랑 금카 들어있어 진짜. 이거 은카 설마. 아어, 사카! 사카 나쁘지 않고. 이 구성이 지금 조각 사십 개인가 오십 개를 포기하고 얻은 보상이거든요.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게? 오억! 오억이면 일단 괜찮은데? 아닌가? 지금 받은 비피랑 있던 비피 다 한번 받아볼게요. 야, 돈 쌓이는 거 봐. 와, 나 이억 있었는데. 와, 팔십구억 삼천이백만 원. 근데 아직 나한테 이게 남았는데? 이거 지금 보여? 뭐야, 팔십억까지 있는 거 보여? 진짜 끝난다 이거. 진짜 한 방에 그냥 오십억 어? 열한 개 이거 바로 그냥 땅 산다. 돈 쌓이는 거. 돈, 돈, 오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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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! 야, 건물 사기. 와, 백억 넘었어. 와, 야, 이렇게 잘 떴다고? 아니, 야, 야, 이렇게 뭐, 야, 이 정도 뭐, 이 정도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는 거야, 이렇게? 그럼 뭐가 제일 잘 나온 거야, 도대체? 야, 팔억에서 팔십억인데 구억이면 조금 그래도 괜찮아. 백억 떴으니까. 야, 벌써 이백억으로 시작하는데? 부잔데? 와우, 국밥 맛있어요. 선수팩은 좀 많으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이 친구들 이제 한 번에 싹 한번 까고. 오억! 야, 오억! 오억! 아, 오늘 좀 프리미엄 한데 삶이? 오억 나이스! 와우! 야, 오늘 왜 이렇게 잘 떠? 야, 이십삼억, 십억, 구억, 삼억, 일억! 와, 야, 진짜 너무 잘 뜨는데 오늘? 아, 오 주년이라서 오억 준 거야? 이것도 몇 번 까본 거 같은데 이것도 별거 없잖아. 에? 에? 야, 이것도 지금 잘 뜬 건데, 야, 이거 진짜 내 코가 석자다. 아, 근데 이건 없어 진짜. 아, 이건 진짜 있을 수가 없어. 사기야, 사기. 아! 나는 나는 국민 엠씨. <laughs>